출근. 신발은 마뗑킴. 오늘도 마뗑킴을 신었어요. 안녕. 오늘의 룩소깅. 이 자켓 프롬 비기닝에서 샀는데 엄청 좋아요. 목걸이는 로아주. 부츠는 마뗑킴 거고 요 안에 있는 요 니트 top이랑 스커트도 프롬웨어. 아, 프롬웨어래. 프롬 비기닝. 오늘의 점심.
맛있겠다. 저 순대였어요.
맛있겠지?
몰랐.
아니, 어땠어요?
이전에는 이전 맞아. 바꾸고 먹었다면서요.
먹어봐요. 근데 참고 진짜 맛이 없어. 면 좀 딱딱해요.
아, 맛없어?
어.
아, 그럼 안 먹을래.
아니, 로제를 드셔보라니까요. 로제가 진짜 맛있는데.
안 팔았어요. 이거 드실래요?
아, 나 숟가락 없어가지고.
팔면? 이거 먹어요, 그거.
이거 다 먹고 먹을게.
아마 그때 되면 없을 듯.
맛있겠다.
맛있어.
어, 먹다가
인테리어 할 건데 보조개나 씹을까?
보조개?
뭐요?
아침에 만났어요.
응.
퇴근. 퇴근.
아, 귀여워서 그래. 오, 헤이마마. 데데데데데데데 디다다데.
다이애그널 가디건이 왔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 이제 운동 갈 거예요. 스타트.
클리어. 엄마가 떡을 받아왔어요. 이거는 쑥떡 같아. 모신잎떡이라고 하는데 맛은 쑥떡 같을 것 같아. 패스.
김도 싸먹고. 응.
이거?
응. 저기다가 몇 장. 그거 위에는 뭐 입어?
박칼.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어, 또 깼어.
출근. 바지 엄청 예쁜데? 어. 잘 어울릴 것 같아. 아, 인터넷 안 돼. 되세요? 난 안 되는데. 진짜 색감이 너무 예뻐.
다이애그널. 비 온다. 퇴근. 아, 가방 새로 샀구나. 아니라 몰라. 퇴근. 퇴근하겠습니다.
아니, 목소리가 왜 이렇게 우울한데요?
퇴근하겠습니다.
거의 조울조울하고 있네. 귀여워.
로비가 자고 있어.
고졸.
하긴 라인프렌즈도 어쨌든 얼마 안 됐네.
왜냐면 네이버 한 20년 됐는데 네이버가 몇 달 뒤에 생겼는데 그 당시에도 보면 커뮤니티가 싸이월드가 더 좋았거든.
응. 응.
그럼 네이버의 그 카페라는 게 많아. 그리고 네이버 애들은 다 망했어.
아빠 남아 있었어? 왜?
할 일이 없어서. 왜냐면 그게 첨단 IT 회사였거든. 당시에는 인터넷 회사. 그래서 친구라서 내가 끌고 왔는데 또 취업을
제가 1등으로 왔어요. 1등. 아무도 없어.
오늘의 점심.
벌써 막 그런 거지. 내 나이가 34이라는 거 막 이러면서.
음.
시간이.
그러니까.
또 가요, 이번에? 어, 부러워. 저번에 갔잖아. 여름 저기 언제야?
일로 와. 안녕. 걸어서 퇴근. 양재천 너무 이쁘죠? 밤에 이제 벚꽃 피면 더 이쁠 것 같아. 도착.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준 에어팟 케이스랑 제가 원했던 디자인의 핸드폰 케이스, 아이폰. 제가 진짜 이런 블랙 리본을 원했는데 딱 친구가 알아서 주문해줬어요. 그리고 이거는 치즈빈에서 사은품으로 하나를 추가로 더 주셨네요. 너무 이뻐. 언니 고마워. 너무 이뻐. 잘 먹겠습니다. 안 돼.
한번 먹어볼래?
응? 이게 제일 낫네. 출근. 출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리딩으로. 과장님이 애플워치 샀어요. SE. 대박. 메종 마르지엘라로 잘 해놓으셨네. <laughs> 대박. 점심 먹으러. 날씨가 너무 좋아. 날씨가 너무 좋아.
이거 케이스 너무 예뻐.
그냥 이 어플
어, 오, 우와. 우와.
배경화면 지금 아마 두 개로 해놔가지고 두 개로 뜨는 거고 여기는
아.
드시고요. 한번 드셔보시고 취향에 맞춰서 소스랑 마요네즈 찍어서 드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대박.
약간 그 생각을 했어. 책 중에 미움받을 용기 막 이런 걸 본 것 같아.
근데 뭐라고 하기도 애매한 그런 느낌이야.
응.
사회생활인데.
진짜 쟤네 옆에 회사 가면 큰일 나겠다. 왜냐면은 다 가니까 다 간 시키면은 약간 이거 지금이요? 약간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이네.
아, 냄새가 맡네.
맞아. 자켓은 유니클로고요. 요거는 마뗑킴의 가장 베스트셀러 티를 입었고 목걸이는 로아주예요. 이거 너무 예쁘죠?
네.
네. 그리고 치마는 닉앤니콜 치마고요. 근데 이게 좀 사이즈가 좀 크게 나왔어요. 그래서 조금 접어 입었고, 그리고 신발은 보세에서 샀고요. 아, 스타일난다구나. 스타일난다에서 샀고, 모자는 네, MLB에서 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laughs> 유튜브를 찍고 나서 또 혼잣말이 많아졌어.
아니, 무슨 소녀들 같.
어머, 바지가 어디 거예요?
더 뮤지엄 비지터.
잘 안 들려요.
더 뮤지엄 비지터.
아, 더 뮤지엄 비지터 그 가나다라 마바사 뮤비에 나온
<laughs> Yes.
3번 고객님 17분
그 남자가 입은 그 남자란 바로 박재범.
Yes, yes. Yes, yes, yes. Yes, yes, yes.
<laughs> 위는 타입 서비스인가요?
네.
오, 아주 귀엽네요. 요 프린팅이 되게 포인트가 돼가지고 이 프린팅도 붉은색이고 요 바지도 약간 붉은 갈색이라 가지고 좀 잘 그게 잘 매치가 되고 요 패딩 조끼랑 요 저희 커플 신발이죠.
Good.
이거 뭐지? 이름이?
몰라. 그냥 1+1 하는 거.
1+1 슬리퍼가 깔맞춤이네요.
맞아요.
네, 오늘의 룩 소개 끝났고요. 이 가방은 어디 건가요?
콜로신스.
콜로신스. 오, 진짜 재질 되게 기분 좋게 생겼다. 아니, 그러니까 이 촉감이 되게 기분 좋아.
뽀득뽀득한 느낌이야.
응. 집 도착하자마자 당근하러 나가는 중. 오늘 판매 상품은 프라다 가방.
다시 출근하는 이 기분. 거래 끝!